안녕하세요. 신입 버추얼 유튜버 얼룩돼지입니다. 드디어 자캐 만들었습니다. 사실은 작년 시월에 이미 완성되었는데 이제서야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신입 버추얼 유튜버라고 소개했는데요. 그런 거창한 건 아니고 다른 버추얼 유튜버들처럼 얼굴 공개는 절대 하기 싫다거나 땡땡별에서 온 땡땡입니다라던가 그런 세세한 설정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제가 얼굴도 못생긴 데다가 좀 무섭게 생겼다는 말을 자주 들어서 캠을 대체할 캐릭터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캐릭터는 라이브 투디라는 기술로 쓰리디 모델과는 다른 기술입니다. 많이들 아시는 버추얼 유튜버인 키즈나 아이가 쓰리디 모델이고 다른 쓰리디 모델의 버추얼 유튜버도 많지만 요즘에는 투디의 움직임을 가미한 라이브 투디 캐릭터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최근에 일본인 스트리머 분들의 방송을 몇 개 편집해서 올렸는데요. 제가 일본의 인터넷 문화 방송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일본인 스트리머 분들의 방송 녹화본을 구입해서 편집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모야시바님, 우크님 이렇게 두 분들과 협의가 되어서 이렇게 두 분의 방송만 올리고 있는데 앞으로 여성 스트리머 분들과도 협의하여 점점 폭을 넓혀갈 생각인데요. 일본 인터넷 방송은 우리나라 인터넷 방송과 다른 점이 많아요. 일본 게임 방송 쪽에서는 캠을 켜고 방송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어서 그래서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방송을 찾기도 어렵고 찾더라도 해당 스트리머와 협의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도 현재 눈여겨보고 있는 여성 스트리머분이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어필해서 방송본을 구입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재작년에 같이 일했던 룬짱에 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 룬짱은 오래전에 방송을 접고 현재는 평범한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롤 방송 영상을 한 달 정도 전부터 못 올리고 있는데 이유가 롤 일본 서버에서는 십이월부터 게임이 튕기는 버그가 발생해가지고 아직까지 고쳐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리머분들도 롤 말고 블랙 서바이벌이나 다른 게임 방송을 하고 있어서 편집할 방송 녹화분이 없어서 아직, 아직 못 올리고 있는데요. 버그가 아직 고쳐지지는 않았지만 시즌도 시작되고 롤도 조금씩 다시 시작하고 있으니까 금방 다시 롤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일본인 롤 스트리머들의 방송, 그리고 일본 드라마, 일본 영화, 애니메이션 등 일본 문화 관련 컨텐츠들을 올릴 예정이고 가능하다면 트위치에서 게임 방송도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